아, 아 담탱이 오늘따라 말이 왜 이렇게 많냐? 아, 하여튼 마음에 안 들어. 아, 아, 배고파. 나 밥도 못 먹었는데, 씨. 너 배 안 고프냐? 그치? 그럴 줄 알고 내가 챙겨왔지. 짜잔! 계란. <laughs> 적절한 타이밍에 시의적절한 메뉴 선택. 캬, 난 내가 생각해도 진짜 센스 짱인 것 같아. 그치? 그치? 에에. 야, 그리고 기차에서는 암만 누가 뭐라 해도 계란은 사이다! 야, 이년아. 그래도 싸운 사람 성의가 있지. 잘 먹겠다 한마디는 하고 처먹어라. 음, 음. 야, 뭐야? 맛있다. 음. 근데 나 이런 거 진짜 잘 챙기지 않냐? <laughs> 음, 천상 매니저 체질인가 봐. 응. 사이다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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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근데 우리도 계약서 같은 거 좀 쓸까? 아니, 널 못 믿는다는 게 아니라 요즘 세상이 워낙 험하니까. 음. 수익은 오 대 오로 하면 될 것 같은데? 어? 음. 원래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요. 야, 저기 서울 가봐. 서울에는 이십 년 계약서에 도장 찍고 그런다니까? <coughs> 누구야? 안 오빠? 누군데? 잘생겼다. 안녕하세요. 모르는 사람이야?